이런 배낭여행을 지금 처음이에요. 저는 인생에 <laughs> 혼자서 이렇게 해본 적이 없어. 아, 이거 생소하고 힘들어요. 어느 날 내가 없어지면 그냥 간 걸로 아세요.
15번째 날, 아 14번째 날. 저희는 여기서 조식을 준다고 해서 조식을 먹고 출발하려고요. 여기는 빵과 버터, 잼, 우유, 커피, 코코아 이 정도 있어요.
화장실 불빛을 조명 삼아 아침 먹기.
그걸 어떻게 킨지 모르겠어.
좀 됐습니다. 우유가 맛이 특이하네. 달아.
순이 좀 맛있어.
나름 좋았다. 막 그렇게 안 춥다 오늘. 어때요 컨디션?
이거 보호대 하니까 훨씬 안 아파요.
다행이에요.
보호대 빼면 아픈데.
바람이 좀 차네.
지금 1도래요, 1도. 오늘은 23점 몇 킬로를 가는 거예요. 오늘은 무슨 준산이라는 곳에 가요. 네?
이게 누구야? 손발이 엄청 크시네. 어? 이 애긴데?
벨로라도?
우리도 하나 하고 갈까?
아니요.
우리 손 하자. 벨로라도 우리 손. 꽝.
오늘은 저희가 도착하는 마을 전에 4개의 마을이 나오는데 도착하기 전 10km 전에 마을 하나 있고 이제 10km 동안 마을이 없어요.
거의 한 2시간 반을 걸어가야 되네.
그래서 거기서 잘 쉬고 화장실도 가고 살 것도 사야 돼요. 7시 12분에 딱 출발했습니다, 저희.
네? 몇 시 도착할 것인가?
과연.
무리하지 말고 예약해놨으니까 오늘 중간중간 잘 쉬면서 걸어가 봅시다.
맞아. 네, 파이팅.
화이팅! 늘 그렇지만 이 아침에 이 풍경이 너무 예뻐요. 그쵸?
맞아. 나중에는 힘들어서 풍경 잘 보지도 못하는데.
아주 도착할 때쯤 되면.
아침에 너무 이뻐. 그리고 나서 잘 걸었다라고 생각이 들지. 노를 떠나요. 매일매일 그렇듯이 이제 마을과 매일매일 헤어지고 있어. 모든 마을이 다 뭔가 정이 가. 우리가 갔던 마을들이. 하룻밤 자니까. 근데 이제는 뭔가 아무 생각 없었는데 이제 마을 하나하나씩 떠나니까 뭔가 기분이 이상하긴 하다. 엘로라도 아니고.
벨로라도로 그러면 사행시 한번 하시죠. 벨,
배를 눌렀어요.
로,
로켓 탈 거예요.
라,
라면도 먹을 거예요.
도.
도망쳐!
<laughs> 귀엽다.
오빠 할래?
아니?
네.
벨소리가 들리면요 로보트가 나와요.
로. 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도.
도둑을 잡겠다. 가자.
응. 빨리 가자.
아, 여기 캠핑하는 데인가 봐.
응.
미끄럼틀도 돼 있어.
우와. 저기 화덕 있어. 구울 수 있는 거.
그니까.
잘 돼 있다. 여기도 막 고기 구워 먹고 그러나 봐.
그런가 봐. 주말 되면.
응. 여기 앞에 막 계곡 같은 게 있어가지고.
진짜 더울 때는 여기서 그냥 물놀이 하겠다.
계곡도 있고 애들 놀 수 있게 놀이터도 있고.
진짜 유럽이나 이렇게 서양권 국가들 보면 진짜 애들 놀기 너무 잘 돼 있어.
맞아. 아, 맞아. 유채꽃. 오늘도 유채꽃으로 시작해요.
여기 유채꽃이 되게 크다.
4월에 오면 유채꽃을 주구장창 볼 수 있어요.
여보 키만한데?
그렇네. 역시 키가 크군 유채꽃.
<laughs> 한 170 되겠다.
170 되네.
그냥 190입니다. <laughs>
554.6km 남았대요.
듬성듬성 탈모나무.
오빠 머리.
뭐? <laughs> 저 탈모 아니에요.
<laughs>
탈모였어요. 사실 지금 탈모예요. 약 먹고 있어요. 너무해.
아니야. 장난은 아니지만.
탈모는 장난치면 안 돼.
알았어, 미안해. 용서해 줄래?
용서의 언덕 가자.
아, 싫어.
<laughs> 널 용서해야겠다.
뭔가 첫째 날부터 같이 걸었던 선생님들이랑 지금 몸은 떨어져 있지만 계속 뭔가 같이 있는 느낌이야. 계속 먼저 연락해 주시고 뭐 맛있는 거 드시면 여기 맛있다고 추천해 주시고, 그리고 막 숙소도 좋은 거 발견하면 여기 가보라고 좋다고 막 추천해 주시니까 뭔가 계속 떨어져 있지만 같이 걷는 느낌.
그치. 그 선생님 물건도 여보한테 있잖아.
맞아.
<laughs>
그래서 너무 감사해.
그리고 우리도 뭐 놓고 왔을 때 누가 또 이렇게 도와주시기도 하고 뭔가 돌고 도는 것 같아.
맞아.
우리 약도 그때 또 받고. 이런 게 인생 사는 거 아니겠어요?
맞아. 진짜 작은 인생이 다 들어있어.
역시 세상은 혼자 사는 게 아니야.
진짜 좋을 때도 많고 힘들 때도 많고 안 좋을 때도 많은데 그래도 또 풍경을 보면 풀리고, 그래도 우리가 걷는 시기가 덥지가 않아서 좋다. 걸을 때는 안 더운 게 짱이야.
덥거나 막 너무 춥거나 그런 게 아니어서.
비도 하나도 안 오고 계속 안 오고.
맞아. 첫날만 진짜 고비였어.
<laughs> 첫날 고생하고 이제 나머지는 편하게.
첫날 비, 눈.
진짜.
그리고 한번 해외 레이저도 있었잖아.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맞아. 바다 보고 싶다, 바다.
<laughs> 바다가 이 세상에 존재하긴 하는 거지?
그렇겠죠.
와, 공기가 너무 좋아요.
공기는 일품.
드론 띄울 수 있죠. 여기 드론 띄울 맛 나겠다.
그니까.
여기 완전 초록초록해가지고.
아, nice. <laughs>
<laughs>
Camino.
Buen camino.
맹까미나요.
드론. 드론.
드론샷.
네 번째 마을입니다.
지금 반 정도 온 거예요, 저희.
마지막 마을이죠, 이게. 10시 27분.
3시간 정도 왔어. 3시간 더 가야 돼요. 일자? 다 맛있어 보여요. 사람 진짜 많아요.
여기밖에 없어서 또 이게 마지막이고.
쉴 수 있는 마지막. 오빠 없이 저 혼자 주문해야 돼요. 네, 무서워요. 오빠 빨리 와라. 오빠가 시키라고 한 게 사라졌어요. 오빠 먹고 싶은 거 다 떨어졌어. 나 오늘 또르띠아?
아, 카카오, 카카오, 카카오.
카카오.
And uno americano. Gracias. 이렇게 다 해서 한 16,000원 정도 나왔네요.
맛있어.
맛있어? 5 degrees.
이렇게 생겼어요.
가공해요. 이거 좀 세지 않아? 한번 냄새. 못 먹겠어.
진짜? 내 거 먹어.
이거 먹을 수 있어?
응.
그냥 그런 거지. 우리나라 김치도 약간 싼 김치가 있고 절인 김치가 있고 그런 느낌이지 않아?
응. 난 사실 괜찮아. 약간 육포 먹는 기분.
진짜 맥주를 음료수처럼 카페처럼 지금 따뜻한 묵국이 소고기 먹고 있지.
응. 아, 못 먹겠어.
그래.
약간 옛날 맛 나. 이걸로 이까지. 이거 맛있겠다.
Enjoy.
네, thank you. 한 입만 주세요. 궁금해요.
그거 진짜 좋아하는구나. 스페인에 사랑했어. 우리 가는 마을에 마트가 없어요 이제. 몰라.
가격보다 판다. 얘가 더 싸지 지금.
응.
싸려고 내가 있어.
그니까.
와, 이런 거 하나 살까?
응, 좋아.
여기 배지 파는데 오빠 2유로 넘게 주고 샀는데 오빠 거랑 똑같은데 여긴 1유로 50이에요. 여기가 더 싸요.
아, 이 춥고 덥고 힘든 길을 왜 걸어야 되는 겁니까?
추워요.
아, 진짜 너무 추워요 지금. 오늘 날씨 바람이 너무 차 지금.
아, 나 누가 하자고 했어.
당신이 You is you 네가 하자고 했잖아. 부지런히 가봅시다 한번 오늘.
와, 이쁘다.
이쁜데 춥네요. 오늘은 또 어떤 일들이 우리를 기다릴까? 나는 이 길의 끝에서 포기를 하겠다. 포기를 하면서 이 조개 껍데기를 놓고 간다.
저기서 있어?
아니, 그냥 내 생각.
그거 알아?
뭐?
나도 계속 내가 사랑하는 완벽한 여자를 찾기 위해 계속 살고 있었는데.
나도.
진짜야?
어.
난 진짜 그 목적이 되게 컸어.
근데 보통 안 그런가?
아, 보통 뭐 꿈이나 아니면 돈이나 뭐 그런 것도 있는데 나는 계속 진짜 진실된 사랑을 찾기 위해 좀.
아, 응. 영화처럼?
그치?
예쁘다.
아. 숨 쉬어, 숨 쉬어.
와, 우리가 이 안에 이제 들어가다니.
아, 공기 너무 좋아. 고난 속에 선물이 있어.
내 이름은 고나.
<laughs> 아, 저기를 넘어왔습니다.
저 멀리를 하네.
이렇게 귀엽게. <laughs> 엄청 큰 화살표.
진짜 이렇게 만들어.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을까? 오, 멋있으셔.
너무 멋있었네.
<laughs>
<laughs>
Gracias.
Gracias. Wow.
South Korea. 감사합니다.
<laughs> 서프군. 감사합니다. 낭만적이야.
신발을 먹어라. 스트레칭하고 있어.
응.
다리 올려서. San Juan de Ortega. 여기 올라면 올테가 편집해줘.
아.
<laughs> 7시간째 걷고 있습니다. 그냥 누가 여기 건전지 이렇게 넣어놔서 내 발이 움직이는 것 같아.
<laughs> 그냥 얘 따로 나 따로?
뭔지 알지?
맞아.
너는 계속 발이 나가고 나는 다른 생각하고.
몸통 따로 다리 따로 머리 따로.
맞아. 마을이 보입니다. 슈퍼마켓 없는 마을. 뭐 발목 괜찮아 그래도?
걸을 때는 이제 막 그렇게 통증이 많진 않아. 근데 이제 씻고 나서 가만히 있을 때가 너무 아파.
맞아.
여기는 또 진짜 횡한 마을이네. 오늘 아침과는 다른 마을.
NPC 하나 없을 것 같은, 어떠한 quest도 줄 것 같지 않은 빈 마을 진짜.
빈 마을.
이런 데에 보물이 있지. 뭐야 이 자연 닭들. 아니 얘네 안 묶여있지 지금 닭들. 제가 울었어. 제가. 도착했다. 피자 알베르게.
오늘 진짜 사람 많겠다.
거의 꽉 찰 것 같아요 이거. 여보 이것도 있네.
어, 파에야다. 파에야 먹자.
파에야도 있네. 그래. 아, 사람 엄청 많네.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
아, 내가 봤을 때 쉬기도 하겠다 여기서 그냥 이렇게.
Thank you. <laughs>
Hello, we actually reservation. Yeah, albergue.
Albergue.
Yeah, WhatsApp, yeah. 빠랑에서 좀 정신이 없네, 그치? Oh, there it is. Yeah, that's oh, thank you.
You stay here, okay?
Okay.
You take two. You stay with two more foreigners.
Thank you. 옆에서 한국분이라는데?
여기는 침대가 두 개밖에 없어요. 샤워실이 있고 그리고 화장실이 여기 바로 방 안에 있어요. 이렇게 샤워실입니다.
아, 고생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 여기 숙소가 침대가 7개밖에 없대요, 총. 그래서 여기 같이 쓰시는 한국 선생님은 4일 전에 예약했고 그리고 이미 full booking이래요. 근데 저희는 어제 밤에 예약했거든요. 어제 밤에 했나?
어제 오후에.
어제 오후에 했는데 저희 진짜 행운이래요.
갑자기 자리가 남았지?
다른 사람들이 여기 방을 못 구해가지고 더 걸어서 다른 마을 가고 그랬대요. 진짜 다행이에요. 그리고 여기 숙소 좋은 것 같아요.
네, 뜨거운 물도 잘 나옵니다.
네. 이따 밥도 맛있었으면 좋겠다.
네, 와이파이 빵빵해요.
와이파이 빵빵해요. 그리고 여기 비누도 있어요. 저희는 지금 알베르게 바로 아래에 있는 식당에서 밥을 먹으려고요. 빠에야랑 피자 먹으려고요. 추천받을까? What best menu?
Best pizza.
Did you like barbecue?
Barbecue.
You like?
Yes.
Yes, barbecue. Yes.
이거는 매운 거여가지고.
매운 거 먹어 그러면?
근데 이분은 이걸 추천해 주셨어요.
근데 바비큐는 고기류고.
그럼 이거 먹을까?
예, this.
<laughs> 이게 한국 사람들이 많이 먹는 피자래요.
How much is a glass of wine?
150.
150.
In the bottle, 8.
Eight? Bottle?
One bottle. 이거 8유로라고 하셨는데 갑자기 저한테 눈치 주시더니 오빠 속이자고 갑자기 꺼내시면서 20유로라고 갑자기 장난치셨어. 근데 내가 장난을 못 받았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우리가 사줘야 되는데.
아니, 아닙니다.
아유, 고마워요.
Buen camino입니다.
약간 달달한 거예요.
살짝 달달한데 드라이브.
산티아고 순례길은 어떻게 오시게 되셨는지요?
그냥 걷고 싶어서.
맞아요. 저도. <laughs> 네, 걷고 싶어서 왔는데 걷다가 킁크 다치고 있어요.
저는 와이프 버킷리스트여서.
아, 그래요?
네, 따라가 왔습니다.
<laughs> 야,
전 순례길을 있는지도 몰랐어요.
두 분이서 같이 다니시니까 참 재밌겠어요.
아, 맞아요.
그때 보니까 뭐 그냥 알콩 달콩.
아직 신혼이라.
네, 어?
손잡고 가시는 분은 처음 봤다고.
지금 신혼여행 겸 세계 일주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뭐
아닌데 제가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몇 년 전부터 계속 적금을 들고 있었거든요. 여기 가려고. 그래서 그게 이제 적금이 만기가 돼서
아, 멋지다. 야, 황금기 있네.
800km 다 걸으셨네요.
오늘도 오면서 한 서너 번씩 그냥 그만하고 갈까?
<laughs> 이게 다 똑같은 마음이 드는구나.
내가 이게 뭐 하는 짓인가 하다가도 또 이제 어느샌가 또 여기 오면 아, 왔네 또 이런 마음.
맞아 맞아.
이제 3분의 1 넘었어요.
맞아, 언젠간 도착하겠다.
그래.
Marisco, marisco.
오케이.
이거 먹어봐. 이거 먹고 싶었던.
맞아. 먹어보고 싶었던 빠에야.
우리 진짜 그 전자레인지 빠에야 먹고.
맞아.
맛있어, 맛있어.
약간 라면에다가 밥 말아 먹으면 라면죽.
그렇게 짜지 않네 여기.
그러니까요. 먹을만해요.
되게 맛있다.
매콤하니 맛있습니다.
되게 이국적이면서 매콤해.
아, 이것도 이제 거의 한 2주차 되니까 한국 음식이 이렇게 많이 생각나진 않아요. 스페인 음식이 딱 입맛이.
맞아요.
그죠?
네.
저는 아직
내일 가면 브루스에서 또 김치찌개를 먹을 수 있으니까.
저는 걸을 때 냉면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더울 때 진짜 물냉면에 그 숯불 직화구이 그거 해가지고 만두나 이런 거 해가지고 그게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더워서 물냉면.
와.
이게 재밌는 게 여자분들은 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많이 걷는다고 그러는데 걷다 보면 남자는 살이 빠지고 여자는 살이 찐대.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빵을 너무 좋아하니까.
군것질을 엄청 하고.
근데 사실 이쁘긴 해도 이쁜 것도 하루 이틀 아니에요? 나 요즘 슬슬 그 생각 들던데.
그러니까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아침에 좋아요. 아침에 와 공기 좋다. 어제 본 건데 그 노란색 유채꽃? 아유 많은데 뭐 며칠째 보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바다 좀 보고 싶다.
근데 나는 그 800km 다 걷고 나서의 그 기분이 너무 궁금해. 그래서 걷는 거야. 어떤 기분이 들까?
왜 그렇게 부둥켜 껴안고 울고 있는지.
왜 우는 걸까?
별로 안 돼요. 우리 그 뭐야 그 카페에서 보면 무덤덤했다 뭐 이러는데 그 하는 말들이 이제 한국 가서 한 달 정도 지나보면 다시 생각난다 막 이런 얘기가.
근데 꼭 다들 보면 몇 번씩 걷는 사람 되게 많던데.
이제 까미노 블루가 있다고 하잖아요. 그게 뭔지는 모르겠어요. 때가 되면 이제 느껴지겠죠.
점점 그 내가 왜 걷는 거지에 대해 물음표가 많이 생기는 것 같아. 처음에는 말도 구경하고 막 신나고 막 양이랑 사진도 찍고, 근데 이제는 오면서 한 2, 30번 물어본 것 같아.
<laughs>
나 자신한테 난 왜 걷는 거지?
아, 저는 이런 배낭여행을 지금 처음이에요.
아,
저는 인생에 <laughs> 혼자서 이렇게 해본 적이 없어. 가족들하고 다녀도 다 그 패키지로 다니든지 그러기만 했지, 뭐 내가 직접 예약해가지고 이렇게 와서 혼자 이러고 다니고 처음.
와,
그러니까 지금도 나는 지금도 멍해요. 아, 이거 생소하고 힘들어요.
진짜. 완전 큰 용기를 가지시고. 근데 진짜 큰 결심이 필요하셨을 것 같은데, 그러면.
어느 날 내가 없어지면 그냥 간 걸로 아세요. 아니, 하루에도 지금 한 3번씩 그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 딸이 나한테 뭐라고 하냐면, 아빠 쉽지 않은데 이제까지 바다만 먹다가 아, 그래가지고 요즘 전 진짜 지금 힘들어요. 어제도 말씀드렸잖아요. 매일 고민한다고.
안 계시는 거 아니야 나중에 진짜. <laughs>
근데 이제 그냥 집에 가면 나 솔직히 말하면 가족들한테 좀 쪽팔린 것도 있을 것 같고, 아, 그것도 못하고 뭐 3주 만에 와? 뭐 이런 얘기? 그런 소리 듣기도 좀 겁도 나고.
3주 만에 다 걸었다고.
슬쩍 레온에서 한 10박 하시고 <laughs> 버스 타고 바로.
근데 나중에 그 인증서 뭐 달라고 하면 어떡해.
아, 그러네.
아니 근데 훌륭하게 잘하고 있으니까.
맞아요.
저희는 오늘도 오면서 영화 들으면서 왔어요. 뮤지컬 들으면서 또 오고.
맞아, 노래 들으면 그럼 시간이 잘 가더라고요.
그렇죠. 점점 걸어가면서 다른 순례자들 보면 다들 헤드셋을 끼던가 이어폰을 끼던가.
맞아.
목적지까지 도착해야 되는 일정은 딱 정해지신 거예요, 그러면?
귀국 티켓은 해놨죠. 내가 지금도 나는 그 귀국 티켓 취소해버리고 마드리드 가서 그냥 빨리 타고 그냥 들어갈까 막 그 생각을 하루에 3번씩 해요, 진짜. 저 같은 경우는 조직 생활을 좀 오래 하다 보니까 혼자 이렇게 하는 게 진짜 어색해요. 꽉 짜여진 틀에서 살았잖아요. 그러다 이제 이게 아침에 눈 뜰 때부터 시작해서 잘 때까지 모든 걸 이제 내가 다 알아서 하고 혼자 가고, 그러니까 이제 되게 그런 게 너무 적막한 거예요.
퇴직을 하면 사람들이 좀 공허해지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병에 걸리기도 하고.
제가 그래서 선생님한테 자꾸 물어보잖아요. 퇴직하면 어때요 마음이? 막 저도 이제 앞두고 있으니까 회사도 적응이 안 되고 여기 와서도 적응이 안 되고 막 혼란스러운 거예요.
그러시겠다 진짜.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아니, 맛있는 게 김치찌개하고 그거밖에 없는데.
맛있죠? 완전 맛있죠? 없어서 못 먹잖아요. <laughs>
저희 건 계산했어요. 저희 건 다 계산했어요. 저희 건 다 계산했어요.
계산해?
네, 저희 건 다 계산했어요.
아니 그렇게 계산을 막 하지 마시고
<laughs> 선생님 지금 약간 좀 그 회사 책임님 잘 먹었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잘 먹었습니다. <laughs> 내일 7시에 봐요.
아, 네.
내일은 진짜 김치찌개랑 사줄게.
알겠습니다. 쉬세요. 네.
예.
네.
방에서.
우리 다시 또 만나요.
네, 알겠습니다. 여보, 저기 성당 안 가봐도 돼? 너무 추워?
나 지금 무릎이 너무 아파.
아, 그래? 어우, 춥다.
너무 추워.
너무 춥다.
저희 오늘도 안전하게 걸어서 정말 감사하고 또 좋은 자리를 갖게 돼서 너무나 감사한 하루였습니다. 저희 내일은 또 많이 걸어야 돼요, 오늘보다.
맞아요. 거의 30km 가까이.
근데 내일은 라멘도 먹고 한식집도 가요.
라면 먹고 한식 먹을 수 있나?
응, 추로스도 먹을 거예요.
알았어요. 먹기 위해 걷는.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uen camino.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Buen camino.